안녕하세요. 유학, 연수, 해외 취업 모든 것 A부터 Z까지 맞춤형 연수를 제공하는 BS유학 대표입니다. 어느덧 벌써 미국 대학 추천 4탄으로 돌아왔습니다. 전에 소개해드린 대학교들도 유명한 곳들이지만 오늘은 2025년 타임즈 세계대학 순위 56위를 차지하는 상위 명문대학이자 모든 전공들이 10위권 이내에 랭킹되는 대학교, 화학공학과 마케팅 그리고 산업공학을 전공하고 싶은 우리 학생들이 있다면 주목해야 할 위스콘신 대학 매디슨을 소개합니다. 미국 위스콘신주 매디슨에 위치한 위스콘신 플래그십 주립대학이자 카네기 R1 등급의 연구중심 대학으로 2023년부터 2024년까지 US News 주립대 랭킹 10위, 미국 내 대학 R&D 투자 규모 8위에 해당할 만큼 학문적 평판과 졸업률, 다양한 국제 프로그램에서 강점을 보유하고 있는 대학교입니다. 한국의 대학교와 비교한다면 미국의 서강대라고 불릴 수 있을 만큼의 명성이 뛰어난 학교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위스콘신 대학 매디슨은 단일 캠퍼스인 매디슨 캠퍼스 안에서 모든 학문적, 연구적 활동이 이루어지며 총 13개의 단과대학인 농업 및 생명과학, 비즈니스 스쿨, 컴퓨터 및 데이터 정보과학, 교육대학, 공과대학, 법학대학, 물리과대학, 의과대학 및 공중보건대학 등이 있습니다. 모든 전공들이 상위권에 해당하지만 그중 가장 주목받는 주 전공들은 대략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화학공학으로 US News 2025년 기준 14위의 수준 높은 전공의 석사, 박사들과 함께 실험하는 랩 환경이 잘 마련돼 있어 배울 수 있는 교육의 퀄리티가 남다른데요. 또한 나노기술, 생명공학, 환경공학, 에너지 등 다양한 첨단 분야에서 활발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어 미국 내 연구비 지원이 높은 대학 중 하나로 최신 연구 설비와 풍부한 자원을 활용해 학생들의 연구 역량을 쌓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다양한 동문들로부터 제공되는 1200개 이상의 장학금 혜택도 있다고 하니 저렴한 학비로 높은 연구를 하고 싶은 이공계 학생들에겐 좋은 조건의 학과입니다. 두 번째는 마케팅 전공으로 US News 2025 기준 전미 8위에 해당하는 마케팅 프로그램을 보유 중이며 글로벌 대기업 출신의 다양한 교수진들이 제공하는 실제 기업체 대상 컨설팅 프로그램이 있어 탄탄한 커리어 컨설턴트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마케팅 분야를 전공한 대다수의 학생들은 브랜드 매니지먼트, 디지털 마케팅 및 소셜미디어 마케팅, 세일즈 비즈니스 개발, 광고 기획 등 주 연구 분야였던 마케팅 전략 분석, 컨설팅, 컨텐츠 전략을 앞세워 여러 기업들에 취업할 수 있으며 실제 많은 기업체들이 가장 선호하고 뽑는 전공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산업공학으로 US 뉴스 랭킹 8위를 차지하고 주로 의료공학과 인체공학, 응용제조, 산업 AI 등을 연구하는 전공입니다. 산업공학은 인간이 살아감에 있어 필요한 모든 기술과 장비, 심지어는 패션, 뷰티까지 IT를 접목해 연구 및 개발하는 분야로 특히 위스콘신 대학의 산업공학과는 의공학, IoT 등 다양한 연구시설을 보유하고 있으며 졸업생들은 공급망 관리, 시스템 설계, 데이터 분석, 품질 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일할 수 있고 특히 제조업, 컨설팅, 헬스케어, IT 산업에서 엔지니어로 활약하게 됩니다. 학부 신입학과 편입학 기준으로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학부 신입생의 입학 조건은 고교 내신 성적 3.5 혹은 4.0 이상이며 보통 4.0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에세이 2개와 추천서 1개 이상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편입생의 입학 조건은 전적대학 24학점 이상 이수해야 하며 에세이 2개와 추천서 1개 이상, 고등학교 대수학, 평면 기하학, 대수학을 1년 이상 수료했거나 제2 외국어로 고교 1년 혹은 대학 2학기에 수료해야 자격이 인정됩니다. 공통적인 어학 조건은 토플 80, IELTS 6.5, 듀오링고 115를 유지해야 한다고 합니다. 네, 학부 연간 예상 비용은 총 62,000달러로 한화 약 8,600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이고 학비와 기숙사 및 식비, 기타 비용과 보험료 등이 함께 책정된 금액이는 하나 이는 대략적인 금액이며 학부와 전공별 금액이 조금씩 다르기에 관련 내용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대표적인 학부 신입생 장학금은 옆에 두 가지가 있는데요. 매년 갱신 가능한 것도 있고 지원 자격 진입 장벽이 낮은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수히 많은 장학금 혜택이 있기에 내가 어떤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혹은 카카오톡 BS유학으로 문의 주세요. 오늘도 앞서 위스콘신대학 매디슨에 재학 중인 우리 학생의 후기를 받아 여러분께 공유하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는데요. 현재 커뮤니케이션 학부에 재학 중이며 자체적인 동아리 활동과 더불어서 학습 기간 내내 전공과 관련된 외부 활동 및 자기 개발을 꾸준히 하며 진로를 개척해 나가는 멋진 학생입니다. 최종적인 목표는 브랜드 매니지먼트 쪽으로 커리어를 쌓고 싶다고도 하는데요. 특히 과제와 시험이 많기로 소문난 우리 위스콘신 대학에서 클럽 활동과 여러 일들을 동시에 진행한다는 점이 바쁠 텐데도 꿈을 향해 노력하는 모습이 아주 멋있는 것 같습니다.
마무리로 오늘 소개해드린 위스콘신 대학 매디슨 정보가 우리 예비 유학생분들에게 도움이 됐기를 바라며 해당 영상에 담기지 못한 위스콘신 대학 매디슨의 장학금, 지원 절차, 전공별 학비 등 더 많은 정보는 BS유학 홈페이지 그리고 카카오톡 BS유학으로 검색해 문의 주시면 상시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